구매대행 대량수동의 원조 구리삽입니다. 오늘은 작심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량수동이 무엇인지, 대량수동 수강생들이 왜 고매출 셀러가 많은지 직관적으로 핵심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오늘 영상에서는 수강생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월 일억 셀러가 배출되는 대량수동 핵심에 대한 부가 설명을 담은 특강에 대한 내용도 설명할 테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며 영상 끝까지 보시고 특강 신청 함께 진행해 보시죠. 제가 사업을 확장시켜 나가면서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가에 대해서예요. 제가 버는 돈의 단위가 달라지니 인생에서도 여가 생활이 어떻게 변했냐가 가장 궁금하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여가 시간에 하는 것이 오롯이 잠을 자는 것 뿐입니다. 주중 강의, 주말 강의의 거의 대부분을 대표 강사인 저 혼자서 진행하고 남는 시간에는 셀링 업무도 틈틈이 하는 사업가치고는 많이 잘 수도 있어 보이지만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는 잠만 잡니다. 즉, 일하는 시간 빼고는 모든 시간을 잠을 자는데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제 사업 일정을 소화하기 어렵더라고요. 이러한 상황에서도 제가 한 달에 한 번 하루는 시간을 꼭 빼서 진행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두세 분을 선정해 제 모든 것을 하루 종일 알려드린 구리삽이 간다 프로젝트였고, 최근에는 이십여 분을 모셔놓고 진행하는 머스트 클래스 핵심 내용 특강입니다. 셀링을 시작하고 운이 좋게 자리를 빠르게 잡긴 했지만 처음 성과가 안 나오는 기간은 정말 너무나 외로웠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시간도 없고 구매대행 특성상 동료를 얻기도 너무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결심한 것이 나중에 셀링으로 자리 잡으면 한 달에 하루는 꼭 막막한 셀러분들을 위해 시간을 내서 저의 노하우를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고, 그것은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계속 지속할 예정이며 규모도 점점 키워갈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특강 소개 전에 제가 어떤 것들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아셔야 특강을 신청하셔서 얻어갈 것이 많다고 느끼실 테니 우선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진행하겠습니다. 한 달 매출 오억 이상 유지하고 있는 온라인 셀러가 저의 첫 번째 직업입니다. 현업 셀러로서 중국 구매 대행과 로켓그로스를 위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주 매출원인 쿠팡을 포함한 오 대 마켓에서 모두 셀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매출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구매대행 대량 수동을 통해서 발생한 것이며 나머지 이십 퍼센트도 대량수동에서 파생되어 진행한 사업을 통해서 발생한 매출입니다. 두 번째 직업은 이 대량수동을 알려드려서 바로바로 매출이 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머스트 클래스 대표 강사입니다. 머스트 클래스는 타 강의와 다르게 대표 강사인 제가 거의 모든 내용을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며, 한 달 동안 상주하시면서 오전에는 강의를 들으시고 오후에는 저와 일 대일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이해하신 부분을 실행하도록 만드는 강의입니다. 구 기부터는 모르는 것을 물어보실 수 있도록 머클 수강생 출신 고매출 셀러인 조교분도 모셔서 수강생분들의 이해를 돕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 때문인지 매기수 월 일억 셀러가 두 분 이상씩은 계속 배출되고 있으며, 수강생분들이 어려운 점을 이야기하시면 카톡, 전화 아니면 오프라인 만남까지 평생 에이에스 해드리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직업은 강의를 듣고 싶으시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에게 내용을 알려드리는 일 대일 컨설턴트입니다. 머스트 클래스가 한 달 동안 상주하는 강의이다 보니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이 일 또는 삼 일 코스로 대량 수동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며, 대표님들이 진행하고 계시는 쇼핑몰 상태에 대해서도 함께 완벽하게 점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특강을 신청하셨는데도 못 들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거절하는 것이 너무 마음 아프고 어려워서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특강을 진행한다는 것을 아예 몰라서 안타까워 하시는 대표님들을 보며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많은 분들이 신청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특강에서 알려드리는 총 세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사업을 진행하면서 대량 수동을 만들게 된 배경, 즉 어떤 것을 왜 정립하여 진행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대량 수동 매출의 핵심인 소싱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접근 방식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은 매출을 일으켜도 비용이 많으면 안 되잖아요. 이 비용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쿠팡 광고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물론 특강에서 제가 머스트 클래스나 일 대일 컨설팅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모두 알려드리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듣지 못할 내용을 알려드리며 그 내용의 깊이 또한 절대 얕지 않음을 자부할 수 있습니다. 특강은 제가 준비한 내용도 중요하지만 대표님들이 어떤 질문을 하시는지도 중요합니다. 특강에 선정되신 대표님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아젠다에 맞추어 많은 질문 준비해 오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단톡에 오시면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단톡에 오셔서 질문 많이 해주세요.
단톡방에서 함께 소통하며 설레는 셀링 생활 할 수 있는 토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강 신청 방법은 지금 이 화면을 잠깐 멈춰서 캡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대량 수동의 원조 구리삽이었습니다.